나는 오늘도 칼끝을 세우며 고기를 손질하려 한다. 안녕하세요, 유비언덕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윗등심 끝쪽 부분에 살치살을 떼어 갖고 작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직 색이 안 나왔죠? 방금 전에 진공을 뜯어 갖고 이렇게 아직까지는 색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색이 나오겠죠? 자, 오늘은 살치가 많이 필요해 갖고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등심 끝쪽인데요. 자, 요쪽 살치 시작되는 부분 보이시죠? 자, 요 라인부터 한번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 끝나는 지점까지 칼을 넣으시면은 여기 근막이 벌어집니다. 보이시죠? 근막을 따라 그냥 칼로만 살짝 칼끝으로 살짝 그냥 톡톡 건드려 주시면은 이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평상시에는 이 살치를 잘 떼지는 않아요. 윗등심에 이 살치가 없게 되면은 맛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윗등심 끝자락인데 살치가 없어서 맛이 현저히 떨어지겠죠. 상품의 값어치가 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살치를 뗀 윗등심은 더 저렴하게 해갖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 요쪽은 국거리로 판매합니다. 자, 이렇게. 자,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자, 깔끔하게.
살치살을 등심에서 다 통으로 다 분리하게 되면요, 이렇게 결이 약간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정하게 이렇게 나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바뀌어요. 부채꼴 모양으로. 요쪽은 이렇게 마블링이 나오는데 요쪽은 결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결이 이 결이랑 이 결이랑 틀리기 때문에 지금 결대로 나와 있죠. 자, 이거는 써는 방식은 다양한데요. 요쪽 결이랑 요쪽 결이 틀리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토막 내 갖고 요것만 따로 요것만 따로 써는 방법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요쪽은 이 끈 라인까지는 이런 식으로 결이 나 있거든요. 지금 여기는 요런 식으로 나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자, 이렇게 정확하게 결을 맞춰서 이 살치는 너무 마블링 분포도가 너무 좋아서 두껍게 드시는 것보다 조금 얇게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 너무 두껍게 드시면은 느끼합니다. 이 정도까지만 이제 썰어 볼 거고요. 이쪽부터는 이제 항상 고기의 결을 보고 결 반대로 썰어 주시면 되는데요. 지방을 다 깨끗이 걷어내면은 그 결이 보입니다. 결 반대로 썰어 주시면은 마블링이 더 선명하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써셔도 되고, 여기 그 채끝살처럼 이렇게 세워 갖고 전체적인 단면으로 썰어 주셔도 되고요. 다양해요. 써는 방식은 본인 스타일에 맞춰 갖고 썰어 주시면 돼요. 자, 아까 처음 썰었을 때 한 요 정도까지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는 더 썰었어도 되는 겁니다. 여기는 결이 조금 틀리죠. 근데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 살치살은 원체 부드러운 부위라 결 반대로 안 썰으셔도 맛은 있습니다. 조금 숙성을 해서 드시게 된다면은 감칠맛이 더 풍부해지죠. 저는 조금 이렇게 나왔네요.
윗등심에서 살치를 발라내갖고 한번 작업해 봤습니다. 고기 좋죠. 1등급에서 1+ 정도 되면은 살치는 거의 보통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